1835년 12월 1일 21시 장소 제3부 신문실 신문 대상 참의관 빅토르 안드레예비치 세레브리아코프. 프랑스 자유주의 사상서.
내 서재까지 뒤진 건가? 외무성에서 검열해달라고 보낸 책이야.
처음 보는 책이라던데요 외무성은?
처음 본다라. 그래. 즉위 10주년을 앞두고 차르께서 많이 예민하시긴 하지. 누구라도 잡아 넣어야겠지. 하지만 실수하는 거야!
참의관님께 배운 대로 통행기록, 우편함, 서재까지 전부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표정 짓고 있지만 정말 같은 생각하고 있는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국경 너머 혁명의 이야기 들은 건 아닌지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있는 건 아닌지. 얼어붙은 도시
모든 일을 의심하고
모든 걸 검열하네. 예외는 없어. 자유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불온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은 없어. 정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인지.
신인 화가의 그림을 상당한 금액을 주고 구매하셨던데 그것도 여러 번.
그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했는데 문제 있나?
시베리아에서 활동하는 화가더군요. 농노 학교에서 선생으로 근무하고 있는 데카브리스트.
무슨 소리야?
데카브리스트의 자금줄이십니까?
조심해!
얼마 전 참의관님 댁 농노 두 명이 사망 신고되었던데
알다시피 농노들은 일이 고단해서 수명이 짧아.
정말 죽은 거 맞습니까? 농노는 주인의 재산 그 신분을 벗어날 길은 죽음뿐. 불온 서적을 접한 귀족들 자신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 허위로 사망신고를 한다는 소문. 죽은 줄 알았던 그 농노 중 한 명이 모습을 드러낸 뜻밖의 장소 참의관 소유의 별장에서 몸을 숨기고 있더군요.
무슨 소리야? 난 모르는 일이야.
그런데 그 별장의 능선을 따라 올라가다 보니 차르의 비밀 저택이 눈앞에 펼쳐지더군요.
이쪽 아니면 저쪽
지난주 차르에게 총알이 날아든 그 저택 말입니다.
결백 아니면 불온
차르 암살을 했습니까? 그 농노 이용해서?
충성 아니면 반역
나머지 농노 한 명 어디 있습니까?
나 정말 모르는 일이야.
나머지 농노 한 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
자네 그만해.
그 농노 이용해서 또다시 암살 계획하고 계신 겁니까?
왜 이러는 거야? 나 진짜 몰라.
자료 일정 중단시킬게.
자네! 날 제거하려고 이러는 건가? 네 과거를 지우려고.
과거 그런 게 있긴 했나요?
그래. 증거는 얼마든지 만들면 되는 거고. 네 자리가 공고해질수록 넌 더 불안해질 거다.
빅토르 안드레비치 세레브랴코프! 차르 암살 시도 1급 반역죄로 사형에 처한다. 이는 차르 폐하의 명령이며 제국법에 따라 즉시 수행됨을 선고한다.
넌 어느 쪽인지
넌 어느 쪽인지
정확히 말해 얼어붙은 도시 모든 일을 의심하고
모든 걸 검열하네.
예외는 없어 자유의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불온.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은 없어 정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인지.